인내, 부를 추구하는 의식을 만들자. 가난을 추구하는 의식은 애쓰지 않아도 마음속에 자연적으로 생겨나지만 부를 추구하는 의식은 의식적으로 노력하지 않으면 생겨나지 않는다. 이 중요한 사실을 완전히 이해하면 부를 구축하기 위해 인내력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될 것이다. 인내, 부를 추구하는 의식을 만들자. 가난을 추구하는 의식은 애쓰지 않아도 마음속에 자연적으로 생겨나지만 부를 추구하는 의식은 의식적으로 노력하지 않으면 생겨나지 않는다. 이 중요한 사실을 완전히 이해하면 부를 구축하기 위해 인내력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될 것이다.